송기훈 기자. 치킨호크. ‘치킨’이 겁쟁이를 뜻하고, ‘호크’는 비둘기파에 맞서는 강경한 매파를 일컬으니 우리말로 옮기자면 겁쟁이 매파쯤 되겠다. 베트남전쟁이 한창이던 1960년대 미국에서는 병역 기피나 면제자인 연방의원의 명단을 담은 제이컵스 리스트가 등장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 출신인 A 제이컵스 민주당 하원 의원이 베트남전 확전을 주장하는 대다수 강경파 공화당 의원들이 병역 기피자 혹은 면제자임을 폭로한 것이다. 군복무를 기피한 자들이 확전을 주장하며 젊은이들을 베트남 정글로 내몬 사실에 미국인들은 분노했다. 베트남전 당시 치킨호크의 대표적 인물이 조지 W 부시와 존 볼턴이었다. 둘 모두 베트남전 징집 대상자였지만, 징집되기 전 각각 텍사스주, 메릴랜드주 주방위군에 자원 입대해 베트남전 파병을 피하고 안전한 미국에서 복무했다. 훗날 그들 중 한 사람은 미국 대통령이 돼 대량 학살 무기 보유라는 거짓 정보를 내세워 이라크 전쟁 2003년 이라크 전쟁을 일으켰고, 또 한 사람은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으로 2000년대 이래 북미 협상에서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초강경파 네오콘의 핵심 인물이 됐다. 그리고 2022년 대한민국의 두 명의 치킨호크가 혜성처럼 등장했다. 한 명은 시력이 좋아야 칠 수 있는 당구 실력이 500이라고 하는데 듣기도 힘든 부동시로 군대를 면탈하고 핵무기를 가진 북한을 선제 타격해야 한다고 외치고 있고, 또 한 명은 정상 체중이었다가 하루 10끼를 처먹었는지 갑자기 돼지처럼 체중이 늘어 병역을 면탈하고 정상 체중으로 복귀, 그리고 최근 들어 가열차게 멸공을 외치고 있다. 치킨호크 전성시대다. 송기훈 기자. 윤석열이 멸공의 구체적 방법을 제시했다. 군 면제자 상태가 심각하다. 생각보다 더 심각하다. 관련 의학계에 지대한 관심을 요구한다. 그래서 윤두환, 박성민.